자, 십 초. 자, 여기는 도로가, 도로가 침하가 되고 있어요. 기존의 도로 밑에, 어, 콘크리트 밑에 공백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코어 천공을 하고 여기다가 공고리를 다시 충진을 할 겁니다. 자, 도로는 자, 이렇게 공간이 됐어요. 공간. 공간. 이렇게 공간이 다 떴다 이거야. 이렇게 공간이 다 떴어요. 이만큼씩. 이만큼씩 떴어. 공간이 다 떴어요. 어, 공간이 다 떴어요. 공간 여기. 어, 공간이 다 떴어요. 반장님, 요거 공간 몇 센치 정도 뜬 것 같아? 어? 공간 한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어, 여기 봐봐. 공간 얼마나 뜬 것 같아? 어? 어, 공간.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떴죠? 오 센티미터. 어. 자, 코어 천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장비 사장님은 어, 삼따블이고요. 자, 오늘 아침에 교육을 시키고 장비가 천공할 수 있게 해놨어요. 제가 영종도에 와 있습니다. 자, 길이는, 길이는 백 미터, 백 미터. 자, 여기 다 여기 보강을 해야 돼요. 이게 다 크랙이 같습니다. 어, 도로가 침하가 되고 있어요. 자, 공간이 다 뱄어요. 밑에 다 떴어요. 어, 콘크리트가 다 그 크랙 가고 침하되고, 자, 이쪽으로 경사면으로 또 물이 흐르니까, 어, 비탈진데 물 흐르지 말라고 이 거푸집을 대놨네요. 어, 공간이 다 떴어요. 자, 벌써 다 뚫었습니다. 다 뚫어갖고 지금 다 뚫었잖아요. 하나 천공하는데 뭐 이 분 쪽, 이 분, 항공 천공인데 이 분 안쪽에 떨어집니다. 지금 콘크리트를 불 거니까 백오십으로 할 거냐 이백 파이로 할 거냐 했는데, 그냥 여기서는 이백 파이로, 백오십 파이로 해도 되고 이백 파이로 해도 됩니다. 자, 해안가 도로에, 어, 침식으로, 어, 방파제 도로들 많이 침식되잖아요. 그 다음에 녹록길 저렇게 침식이 돼요. 침식이 되면은 어, 이렇게 크랙이 가죠. 크랙. 도로가 이렇게 크랙이 가요. 어, 크랙하고 침하가 이렇게 이루어지죠. 그러면 요 밑에는 다 비어 있다는 거예요. 어, 공구리가 다 떴다는 거죠. 자, 공구리 위에다가 아스콘 더 치웠지만은, 자, 공구리가 있어요. 자, 공구리 밑에가 다 떴다는 거예요. 공, 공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크랙 가면서 침하가 됐으면서도, 어, 공구리가 어, 공, 어, 조금 더 잡아주니까 이 정도죠. 아스콘에서는 벌써 춤췄죠. 그래서 오늘 삼더블도 이렇게 해서 어, 운전실에서 천공을 하고 있어요. 아침에 교육시키고. 자, 이거는 초등학생도 하니까 어, 이런 작업이 필요하시면은 자동코어를 쓰세요. 자동코어. 자동코어 드릴을 하면은 운전석에서 제어를 합니다. 어제 장비하고 똑같죠? 하는 게? 어, 재밌어요? 재미없나 보세요. <laughs> 어, 아침에 교육을 시켜서 어, 작업을 하는 겁니다. 어, 전문 인력 없이도 코어 조절, 코어를 돌릴 수 있는 게 어, 경방에서 만든 자동 코어 드릴입니다. 뭐 초등학생도 하고 누구나 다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자, 자동 코어드릴 궁금하시면 전화 주십시오.